그대길 사진관. 한 장의 사진 속에서 우리네 삶과 이 세상의 이야기들을 돌아봅니다. 그대길 사진관. 오늘은 1월 13일 KBS 2에서 방송된 옥탑방 문제아들의 한 장면과 함께 하려 합니다. 옥탑방에 모여 연예인들이 시사 교양 문제를 푸는 옥탑방 문제아들 프로그램에 할미넴으로 불리는 김영옥 선생님이 출연을 하셨네요. 근데요, 이날 퀴즈 프로그램에서 퀴즈를 제일 많이 맞추셨죠? 생활 속에서 저절로 알게 된 상식 문제에서부터 88년 또 시사 상식 문제까지, 웃음은 물론 문제를 푸는 능력까지도 김영옥 선생님의 활약이 방송 내내 보여졌던 그날입니다. 1937년생, 올해로 84세 현역 최고령 배우인 김영옥 선생님. 선생님은 나이보다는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배우로 더 많이 알려져 있는 분이죠. 작년 힙합의 민족이라는 랩 경연 프로그램에 과감히 도전장을 내셨고요. 할머니랑 세계적인 래퍼의 이름인 에미넴의 합성어 할미넴이라는 닉네임까지 거머쥐셨죠. 지금도 왕성한 연기 활동과 함께 예능에서 반전의 반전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신 김영옥 선생님. 선생님의 이 에너지 대체 어디서 만들어지는 걸까 고민을 하다 보니 고전평론가 고미숙 선생님이 몇 해 전에 쓰셨던 유목민과 목민관의 변주, 시공간을 뛰어넘어 바운스, 이 칼럼이 떠올랐습니다.
글 속에서 고미숙 선생님은 120일 동안 물같은 연암 박지원과 불같은 다산 정약용의 책을 쓴 이야기를 풀어내시다가 마지막엔 뜻밖의 조용필 씨 이야기를 시작하십니다. 이번에는 그가 청년이 되어 돌아왔다. 청춘을 참하거나 흉내내지 않고 기꺼이 청년들에게 배우고 그럼으로써 어떤 청년도 흉내낼 수 없는 진정 특이하고 발랄한 청춘의 기환. 나 같은 문외한까지도 바운스 바운스하게 만드는 이런 새로움과 열정이 어떻게 가능할까? 인터뷰에서 가수 조용필 씨가 한 말. 열심히 부딪혀야 한다. 내 머리가 깨지든 바위가 깨지든 벽이 깨지든 미래로 가야 하니 과거의 저를 버릴 수밖에 없었죠. 외롭다고 생각하는 건 오히려 자신 없고 열심히 하지 않는 사람들의 소리다. 오, 이건 음악뿐만 아니라 모든 공부의 원리가 아닌가. 그렇다. 이 천지간에 새로움이란 배움의 열정밖에 없다. 그리고 배움이란 자신과의 부단한 대결이다. 자신을 넘어 다른 존재가 되는 것. 그것이 곧 길이요, 도다. 나이가 들어 자꾸 외로우신가요? 뒷방 노인이 된 것 같으신가요? 나를 뛰어넘어 나의 길을 가야만 인생의 발걸음이 가볍고 즐거워집니다. 주저하지 마세요. 부단히 배울 때 우리는 새로 태어난 청춘입니다. 장애물은 스스로 만드는 것. 바운스, 바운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